국제유가가 OPEC 플러스의 정례회의 연기 소식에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OPEC 플러스는 당초 26일로 예정된 회의를 나흘 뒤로 연기했는데 앙골라와 나이지리아의 추가 감산 설득을 위한 조치로 알려졌습니다. 기아가 2천만 원대 전기 SUV를 내세워 오랜 시간 부진을 겪고 있는 중국 시장을 다시 두드립니다. 기아는 최근 중국 시장 전략 모델로 개발한 준중형 전기 SUV EV5의 가격을 공개하고 공식 판매에 돌입했습니다. 전국 아파트값이 19주 만에 상승세를 접고 보합으로 돌아섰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11월 셋째 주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따르면 이번 주 전국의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 변동률은 0%를 기록했습니다. 올 들어 문을 닫는 건설사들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지난달까지 총 12곳의 종합건설사가 부도 처리된 가운데 부동산 경기 약화로 연말까지 부도업체가 더 늘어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올해 3분기 가계소득이 소폭 개선됐지만 서민들의 살림살이는 더욱 팍팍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소득 하위 20% 가구의 절반 이상은 처분 가능한 소득보다 소비 지출이 많은 적자 가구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더보기 또는 시티타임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